열린교회 김경배 목사입니다. 국토순례단, 순례 전도단 해가지고 저는 한 100여 명이 모여서 함께 전도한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큰 기대를 가지고 왔었습니다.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 않았고 10명 남짓 모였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실망을 참 많이 했습니다. 오, 이렇게 가는 거였구나. 그런데 제가 길거리를 다니면서 상가를 들러서 사람들과 만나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일단 배구나. 지금 1000명 이상이 모여서 강릉시를 움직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아멘. 아멘.
그런 마음을 갖게 되니까 이 전도하는 것이 힘이 되더라고요. 아, 그래, 그렇지. 나도 일당 배구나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책임감과 또한 자신감, 자부심이 생겼습니다.
아멘.
그래서 들어가서 옛날에는 쑥스러워서 말도 못했는데 오늘은 담대하게 말하면서 예수 꼭 믿어보십시오. 이걸 꼭 읽으십시오. 못 봤습니다 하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하루 종일 하면서 지금 몸은 피곤하지만 마음은 즐겁습니다. 왜냐하면 주님께 쓰임받았던 하나가 제 마음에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.
네.
오늘 밤도 좋은 밤이 될 것 같습니다.
아멘.
감사합니다.
네.